다니, 이거 봐. 저건 뭐야? 뭐야, 아이나? 다니 뭐야?
아니, 이거 뭐야?
아이나 뭐야? 뺏기면 안 돼. 또 해봐. 우와, 아이 잘하네, 잘하네. 우와. 어머머머머. 우와, 잘한다. 꽉 잡아, 아이나. 어, 다니엘 다 먹었어? 아이나 줘야지, 물고기를. 우, 아이. 우와, 아이니. 우와.
앉아, 다니엘. 주스 안 먹어? 다니엘은 무슨 맛? 초코맛? 초코맛 없는 것 같은데. 무슨 색깔 주스? 뽀로로 주스. 어? 블루베리 맛? 바나나 맛? 주스인데 뽀로로 주스 무슨 맛? 어머, 다니엘 상어가 너 잡으러 오고 있어. 아이나, 상어가 너 잡으러 와. 도망쳐! 그래, 옳지. 왔어. 무슨 맛 먹을 거야? 뭐야? 어, 맞아. 만지지 마, 지지야.